자색양파 한 개, 두 개를 준비했는데 오늘은 한 개만 쓸 거예요. 그리고 깻잎을 좀 따왔어요. 지금 깻잎이 웃깁니다. 아무튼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깻잎을 좀 따왔고요. 자색양파 이제 그 겉절이식으로 이제 깻잎을 가지고 무쳐서 이렇게 이제 할 거예요. 그러면 자색 양파를 한 개만 쓸 거예요. 한 개만. 요즘 배추값이 금값이라 그냥 김치 담아 먹기 힘드시면 이렇게 자색 양파로 겉절이, 그러니까 그 생겉절이죠? 그걸 할 거예요. 약간 도톰하게. 겉절이니까 너무 많이 해도 이거는 오래 두고 드실 수 없어. 겉절이는 바로 해서 바로 드셔야 돼. 안 그러면 무르고 또 물이 많이 생기고. 그래서 이거를 소금, 꽃소금을 살짝, 한 꼬쟁이가 아니라 네 꼬쟁이 넣고 살짝 절일 거예요. 10분만 절일 거예요. 10분. 왜냐하면 이대로 바로 무치게 되면 물이 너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살짝, 아주 거짓말처럼. 그래서 10분 정도만 절이겠습니다. 10분 후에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자, 이제 10분을 절였고요. 그냥 살짝 기절만 시켰어요. 이렇게 기절 살짝. 그러면 여기에 깻잎을 썰고 3등분을 하겠습니다.
그 깻잎은 넉넉히 너무 넣을수록 좋아요. 깻잎의 향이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건 안 절여졌잖아요. 요거 그러면 여기에 액젓 한 큰술만 넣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살짝 묻혀 놓고요. 자, 이렇게 일단 액젓은 한 스푼 준비해 놓고, 홍고추 이건 고추밭에서 따온 거예요. 그래서 씨를 살짝 빼고, 그리고 댁에서는 파가 있으면 파를 넣으세요. 절에 파들이 다 아주 그냥 갔습니다. 다 녹고 없어요. 뭐 파를 찾아볼래야 지금 찾아볼 수가 없어요. 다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있는 것만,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 홍고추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 이쁘라고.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고 이건 치울게요. 자, 이렇게 준비했고요. 여기에 요건 도라지청이에요. 도라지청이 없으신 분들은 매실청을 쓰세요. 매실 엑기스, 이건 도라지 엑기스예요. 설탕 대신 도라지 엑기스를 3스푼 넣겠습니다. 그러면 댁에서는 매실 엑기스를 3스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일단 2스푼만 넣겠습니다. 왜냐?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해요. 그리고 마늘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 반 스푼. 그리고 깨소금은 1스푼 적당히 넣으세요. 그리고 나서 이건 참기름입니다. 참기름도 1스푼 같이 넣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살 부서지지 않게 그냥 살살 버무린다 생각하시면 돼. 그냥 나물 버무리듯이 그냥 쪼물락쪼물락 해버리면 안 되고 살살 털어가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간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떤 맛일까요? 간은 더 안 해도 됩니다. 아주 간은 딱 맞고요. 깻잎의 향과 참기름의 향, 그리고 또 자색 양파의 아삭거림. 맛있습니다. 집 나간 입맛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저기 청량리에서부터 이렇게 수동까지 열심히 달려오고 있습니다. 무엇이? 집 나간 입맛이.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용기에 담아보겠습니다.
지금 깻잎은요 너무 맛있어요. 향도 좋고요. 근데 야채값이 요즘 아주 하늘 높은지 모르고 솟아오릅니다 지금. 그래서 자색양파 많이 구입해 놓으신 분들 배추김치 대신, 김치 대신 요런 걸로 충족하시면 충분히 맛도 좋고. 자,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색 양파와 또 깻잎의 만남. 그러면 깻잎은 아주 향이 좋고요. 이렇게 자색 양파는 아삭거리고 들큰합니다. 근데요, 간은 딱 맞습니다. 그리고 향이 굉장히 좋아요. 깻잎의 향. 이렇게. 밥하고 먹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밥이 없는 게 너무 아쉬워요.